안녕하세요. 성주호입니다. 제가 스킨을 좀 바꿔서 제가 만들어 본 거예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우리 누나가 만든 탈출맵입니다. 자, 어디서부터 가면 되죠? 여기가 어디? 침대? 여기서부터. 아, 아, 규칙. 맵 이탈하지 말아주세요. 갯모 쓰지 말기. 평화로움으로 플레이 해주세요. 게임 모드 쓰지 말래요. 크리에이티브 쓰지 말래요. 어디? 아. 열쇠는 한 번만 사용하여 주세요. 곡괭이는 열쇠입니다. 이 스토리의 주인공은 류입니다. 잼나게 플레이해주세요. 제작자 곰팅팅. 곰팅팅이 우리 누나입니다. 아, 잘 잤다. 엄마, 배고파, 엄마. 엄마 어디 있어? 안방에 계신가? 그리고, 그리고 어디 가요? 올라가요? 엄마, 아빠? 베란다에 계시겠지? 밖으로 나가셨나? 열쇠를 찾아 나가세요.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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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여기 있는 거 맞죠? 이 집 어딘가? 카펫을 붙여봐야겠다.
블럭 쓰지 말래.
어, 그렇군. 이것도 블럭이야?
어, 블럭.
블럭은 아닌데. 상자. 이 집 어딘가? 어디서 찾지? 열쇠야. 열쇠.
왜 안 맞지? 어디 있지? 베란다에 나가라고요?
아니, 내가 나가버린다.
음. 에이. 충전을 하겠습니다, 제가. 어디 보자. 음, 어딨다, 어딨다. 아래층? 여기 아래층인데? 지금 바로 안에? 아야, 씨. 아, 왜 때려? 음. 응? 아이씨. 다이아 먹어야지. 어, 다이아가 네 개나 생겼어, 이씨야. 마을 사람들도 다 어디 갔지? 아무것도 줄은 있겠지. 그래, 저번에도 말도 안 하고. 주른의 주른의 공원? 주른에 가? 응? 아, 주르. 아무도 안 계세요? 이 층에 있나? 아무도 없어. 오늘 공원에서 잔치를 하나? 이번에는 공원. 예. 어디 있는데? 아, 여기 있다. 아이씨, 곡괭이 들고 있어. <laughs> 들고 있어야 보이지. 그래, 따라와. 어디로 가? 어디로 가냐? 여기?
그래, 저번에도 말도 없이 갔으니까 분명히 공원에 있을 거, 있, 있을 거야. 로브네 공원, 공원! 공원. 아무도 없네. 그래도 둘러는 보자. 둘러서 뭐해? 그래, 로브 할아버지라면 계실 거야. 파란색 지붕으로 가자. 아이, 왜 여기로? 로브 할아버지? 로브 할아버지! 어? 공원. 참나? 그럼 차라리 그냥 거들해. 거들어. 여기가 수상해.
헐.
그래? 내가 뭐 잘못 먹었나?
아니, 너 되게 괜찮아.
위에서 보면 잘 찾아지겠지. 뒤뜨는 거야. 어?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이고, 이제 보여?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딨어? 야야야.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응, 여기 있었군.
난 이제 뿅.
<laughs> 소리.
뿅.
뿅을 방귀 소리로 해줬더니 류엘, 우리 마을 누나 이거.
류엘, 우리 마을은 세계의 불, 물, 자연을 지키는 마을인 건 알, 알고 있니?
네.
내가 갈게, 그냥. 나와. 그건 세상에 나오면 안 되, 안 돼서 우리와 연결하였지. 그 봉인이 풀리면 원소와 연결된 우리는 사라지지. 사라져. 난 이제 한계다. 류엘, 네가 봉인을 다시 하거라.
우와 할아버지. 얘기가 끝났습니다. 이 길을 기대해주세요. 네, 여기까지 스토리 탈출맵 우리 누나가 만든 것이었습니다.